안녕하세요 여러분, 등대지기입니다. 오늘 시애틀 시간 6월 28일 10시 20분 정도 됐는데요. 이제 마켓 클로징까지 1시간, 2시간 반 정도 남았습니다. 그런데 조금 오늘 마켓이 좀 애매한 상황일 것 같이 보여서 제가 일단 영상을 만드는데요. 일단은 보시는 차트는 팔란티어 6시간 차트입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이게 6시간 2호 이평선까지 올라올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조금 살짝 더 가려고 하는 모습도 있죠. 뚫으려고. 그런데 6시간이 일단은 stochastic이 닿았어요, 여러분. 이렇게 닿으면 이제 이게 일단 요 랠리 이게 지금 다운 내려가는 쪽에서 살짝 이렇게 반등이 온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overbought까지 충분히 RSI가 왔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계획했던 대로 플레이를 하시는 게 저는 맞다고 생각하거든요. 분명히 이렇게 올라가면 계속적으로 올라갈 거다. 이게 이렇게 안 보이면 계속적으로 올라갈 거다 이렇게 보이실 수도 있겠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그것보다는 여러분께서 여기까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여기까지 오면 한번 오늘 15불 24까지 갔네요. 정확하게. 그쵸? 15불 25, 24. 제가 보기에는 여러분께서 이제 마음에 좀 결단을 하셔야 될 텐데, 이렇게 계속적으로 올라갈 것 같이 보여도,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쉽게 그렇게 갈 것 같지는 않습니다. 마켓도 조금 지금 애매한 상황이긴 한데, 계속적으로 올라가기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여기서 좀 일부라도 매도를 하시고, 그 다음에 더 꺾이면 좀 매도하시는 쪽으로 그렇게 분위기를 잡으셔야 되겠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이게 계속적으로 올라가기보다는 일단 stochastic이 닿았고 RSI가 닿았기 때문에 지금 이번에 요 반등은 여기까지가 아닌가 이렇게 싶어집니다. 그래서 만약에 조금 더 기다려 보시겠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생각하시면 지금 일부라도 매도를 하시고, 더 떨어지면 조금 더 하시는 그런 쪽으로 하시고, 한동안은 조금 떨어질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조금 계속 올라가기보다는 좀 계속 하향적이지 않나 저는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차트는. 그래서 일단은 12시간 2호 이평선도 이렇게 돌았고, 데이 차트도 한번 볼게요. 데이 차트.
데이 차트는 아마 서포트 받고, 그렇죠. 데이 차트 여기서 데이 차트에서 올라오긴 하는데 여러분 이렇게 올라온다 하더라도 전 차트에서 보이시면 금방 이렇게 금방 꺼질 수 있거든요. 이렇게, 그쵸. 여기서 보시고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너무 긍정적으로만 생각하지 마시고 뭐 이렇게 좀, 왜 파냐, 왜 팔까, 좀 더 올라갈 것 같은데 그런 마음을 생각하시면 뭐 좀 분할 매도 정도 하시고 좀 기다려봤다가 다시 이게 꺼지면, 다시 이게 꺼져서 데이 차트 12시간 차트 2호 이평선 다시 밑으로 내려가면 그때 뭐 매도하셔도 되긴 할 텐데요. 지금 제가 보기에는 이게 지금 6시간 2호 이평선으로 stochastic으로 봤을 때 생명이 다 하지 않았나 이번 반등은 그렇게 보이긴 하는데 제가 다 맞을 수는 없죠. 조금 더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렇긴 하지만 제가 보기에는 조금 그렇게 너무 이렇게 긍정적으로 이렇게 보다는 조금 분할 매도 하시고 좀 기다려보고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은 제가 6시간 stochastic이 좀 닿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좀 업데이트 영상을 좀 드리는 게 좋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려서, 오늘 그쵸? 오늘 아마 power hour 1시간, 클로징 1시간 전, 고사위부터 클로징 한 30분, 15분 전까지가 이제 파워 아워가 올 텐데, 한번 그때를 한번 기다려봤다가 좀 분할 매도 한번 하시고 30%, 50%, 그 다음에 또 추이를 지켜보시고 뭐 더 올라가면은 나중에 또 사면 되는 거니까요. 그쵸? 일단 차트가 그렇게 보이고, 3시간 차트도 한번 가볼게요. 오늘은 네, 3시간 차트 충분히 oversold overbought에 와 있고요. 예, 제가 보기에는 오늘 내로 조금 좀 매도를 조금 해보시는 것도 제가 보기엔 나쁘지 않은 트레이딩 방법인 것 같습니다. 2시간짜리도 한번 가볼까요? 2시간 어떻게 보이는지. 2시간은 이제 벌써 1봉, 2봉, 3봉이 보이죠? 2시간에서 보이시나요? 엘리엇 차트 사이클 1, 2, 3. 이거는 지금 살짝 그 반등이기 때문에 크게 보이진 않지만 제가 보기에는 일단은 요 반등은 생명이 많이 다 했지 않았나 그렇게 보여집니다. 뭐 그게 제가 다 맞는 건 아니고, 지금 어떤 분은 그러시더라고요. 그 영상에서 보니까 홀드 하라고 그래서 홀드하고 있는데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뭐 그렇게 따지시는데 <laughs> 그렇게 따지면 제가 영상을 계속 만들 수는 없고요. 그냥 여러분 그 투자의 전략에 좀 참조되시는 그런 영상으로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좀 그래서 마켓이 약간 급박하게 돌아가는 게 있어서 제가 급하게 영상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 영상이 좋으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어떤 의견이나 코멘트 있으시면 코멘트 남겨주시면 가능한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